앞으로 사 년 더 은평구정을 이끌게 됐습니다. 김 구청장은 민선 칠 기에서 추진해온 사업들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교육하기 좋은 도시 만들기에 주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기재 양천구청장.
이슈앤피플에서 관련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일 일 실시된 지방선거에서 김미경 은평구청장이 국민의힘 남기정 후보를 칠천오백여 표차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넘는 차이로 이기면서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네, 김 구청장은 은평구정을 사 년 더 이끌게 됐는데요. 손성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득표율 오십일 점 칠육 퍼센트로 재선 고지에 오른 김미경 은평구청장. 김 구청장은 은평 열여섯 개 동 중 열두 개 동에서 상대 후보보다 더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김 구청장은 구의원과 서울시 의원에 이어 구청장까지 재선에 성공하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한 분 한 분 뵐 때마다 정성스럽게 했고 또 그분들과 소통하는 과정도 어, 진심, 진심, 진심으로 했기 때문에 어, 은평 주민들께서 저에게 여섯 번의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김 구청장은 앞으로 사 년간 문화 관광 활성화를 통한 지역 성장 동력 확보 등 민선 칠 기에 추진해온 사업들을 성공적으로 완수하는 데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은평이란 도시의 문화를 입혀서 미래 경제 선순환 구조를 가져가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다 챙겨내고 또 이게 아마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차곡차곡 잘 챙겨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교육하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데 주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이들을 키워내고 하면서 어느 정도 커가면 이제 교육을 해야 될 무렵 중학교 정도 되고 그러면 다른 데로 이사를 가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 키우기 좋고 또 교육하기 좋은 그런 은평의 환경을 좀 만들고 싶어서 민선 팔 기에는 교육에 좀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은평 구민의 선택을 받은 김미경 은평구청장. 김 구청장이 선거 기간에 주민들에게 약속한 공약을 이행하고 교통 문제 등 산적한 지역 현안도 해결할 수 있을지 유권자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많았다고 봐야죠. 또 지난 일 년 동안 서울시 의회의 반대 때문에 오세훈 시장이 계획했던 여러 정책들을 실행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세훈 시장이냐 정권 견제냐 가운데 민심이 윤석열 정부 초기 국정 안정을 선택했다고 봐야죠. 아직까지 윤석열 정부를 평가할 만한 시기.
라고 보는 양천구는 국민의힘의 이기재 후보가 새롭게 당선이 됐습니다. 이 결과는 어떻게 보십니까?
은평구 같은 경우는 민주당 텃밭이죠. 역대 선거에서 진보 후보들을 계속해서 선택했는데요. 지난 대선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대통령을 앞섰습니다. 김미경 후보의 당선으로 이변이 없었다고 봐야겠고요. 양천구 같은 경우도 진보 진영이 우세했고 또 삼선에 도전했던 민주당의 김수영 후보가 패했기 때문에 이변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난해 사칠 재보궐선거에서부터 대선까지.
선거 이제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